전 세계는 팬데믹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미 코로나 이 차 대유행이 왔으며 말레이시아에선 전염력만 열 배 이상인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까지 발견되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 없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나름 잘 대처하고 있었지만 다른 나라는 비상등이 켜졌죠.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틈을 타 중국은 센카쿠 열도에서 끊임없이 도발을 하며 미국과 군사 갈등으로 번질 상황을 이끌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오월 초에는 판공호수가 있는 라다크 분쟁 지역에선 중국군이 일방적으로 도로 건설을 강행하면서 인도군과 소규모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주변국들에게 영토전쟁급으로 깡패짓을 하며 자국의 이익만 챙기려는 이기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미국이 중국 공관 폐쇄는 언제든 가능하다고 언급했고 영국이 일부 홍콩인들에 대한 시민권 부여 절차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게다가 미국과 일본, 인도 등 많은 나라들이 틱톡이나 위챗과 같은 중국 어플 사용을 금지하고 있어 중국의 예민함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은 홍콩 다음으로 대만까지 노리고 있죠. 이렇게 도를 넘은 중국의 행동에 중국이 믿었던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캐나다가 중국 기업인 화웨이를 버리고 한국 기업을 찾고 있는데요. 이 모습에 중국은 자신들이 했던 깡패짓은 생각하지도 않고 적반하장으로 보복하겠다며 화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과 일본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 본토에 지상 발사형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고 있는데요. 이 모습에 중국도 일본을 향해 미국 없이 한판 해보자며 계속해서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과 일본은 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기에 동북아의 평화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 십육 일 오후 한 시부로 중국의 동중국해 일부 지역 여름철 금어 기간이 해제되었죠. 이에 중국은 조업이 재개되면서 영유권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를 놓고 중국과 일본은 초긴장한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미국과의 갈등이 심각해질수록 중국이 일본과의 또 다른 분쟁을 일으키지는 않을 것이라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지금까지 핵심 이익에 대해서는 절대 양보한 적이 없죠. 특히나 올해 들어 열다섯 차례나 해경선을 센카쿠 열도에 접근시켰습니다. 일본은 투사할 수 있는 군사력을 강화하면서 방어 능력을 확대해 맞서고 있습니다. 즉, 중국 어선이 고기잡이를 명분으로 또다시 대규모로 접근한다면 센카쿠 열도를 고리로 양국 간 갈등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지난번 일방적인 통보와 함께 백 일 넘게 센카쿠 열도에 접근했는데 어선은 물론 고속정과 잠수함까지 동원해 활동을 하고 있죠. 그 모습에 일본도 자위대를 동원해 대처하겠다며 맞불을 놨습니다. 화력면에서는 중국이 앞서기 때문에 중국은 중국 해경에게 일본이 먼저 무력 시비를 할 경우 전시 임무까지 부여했습니다. 심지어 지대함 미사일까지 동원해 실제로 국지전까지 예상하고 있었죠. 현재 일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경고는 센카쿠에 들어오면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입니다. 그만큼 군사력이 약해진 일본은 미국이 국지전에 나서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문제들로 일본 내에서는 반중 감정이 아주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일본은 중국에 대항하기가 매우 버거운 상태입니다. 지금 일본은 코로나 사태를 맞아 결국 사상 최악의 역성장에 빠져 망해가고 있어 미국 없이는 중국을 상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내에서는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고 과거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전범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명분상으로는 중국과 북한에 대한 대비로 군비 강화를 말하지만 실상은 평화헌법을 개정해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극우 세력들이 판을 치면서 야스쿠니 참배를 하고 일본 역시 십육 년 연속 한국의 독도를 일본 것이라며 영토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결국은 중국, 일본 모두 동북아의 평화보다 자기들의 이익만 탐내고 있으면서 각종 변명들을 붙이며 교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일부 내부에서 특히 전 총리였던 무라야마는 일본이 역사에 겸손한 성찰을 해야 한다며 현 일본 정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북아의 평화가 위험에 빠져 있지만 한국은 중심을 잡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전 세계를 리드하는 국가로 그 위상이 올라간 한국은 미국과 중국에서도 포기할 수 없는 나라로 인식되었습니다. 특히 전 세계 경제가 얼어붙은 와중에 유일하게 락다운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제를 돌려 모든 나라가 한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에도 탈일본화를 성공적으로 보여줬고 오히려 기술혁신 생산성에서 그 어떤 나라보다 앞서 나가 떠오르는 첨단 제품 세계 공장이 되었죠. 한국의 이런 모습에 많은 나라의 기업들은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며 엄청난 투자와 공장, 연구시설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성장하는 와중에 중국과 일본은 영토 문제로 으르렁거리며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고 중국은 미국 편만 드는 일본을 향해 지속적으로 도발하고 있었는데요. 미국과 동맹인 한국에게는 적어도 너무 미국 편만은 들지 말라며 압박하고 있지만 한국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 특히 일본과 같이 직접적으로 보복하겠다는 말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미국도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는 한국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국이 한국에 보복하면 뭐든 돕겠다며 어떻게든 미국 편이 되어달라며 호소했는데요. 이렇게 중국과 미국 모두 한국을 자신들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의 싱크탱크는 도움 안 되는 일본과의 동맹은 끊고 한국과 동맹을 재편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특히 트럼프가 주한미군 방위비로 한국을 향해 계속 자극을 주는 모습에 일본과 더 친한 모습을 보였던 볼턴마저도 한국은 가장 가까운 동맹이므로 주한미군을 철수하는 것은 멍청한 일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미국 여야당 누구 할 것 없이 주한미군을 조심히 다루지 않으면 한국을 잃는다고 했죠. 이런 모습에 트럼프도 한국의 중요성을 깨닫고 한국의 핵무장을 이용해 중국을 견제하려는 움직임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필요로 하는 걸까요? 중국이야 한국 바로 옆에 있는 나라인데다 아이티 굴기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고 하지만 미국은 왜 한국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한국은 혁신지수 일, 이 위를 다투고 있고 미래 먹거리라 불리는 사 차 산업기술과 친환경차, 신재생에너지 등에서 탑을 찍으며 왕좌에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래 자동차의 핵심인 배터리 분야는 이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일 위입니다. 심지어 일본이 물구나무 서서 후지산을 오르기보다 어렵다고 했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에서도 한국이 전 세계 일 위로 첨단 산업에서 당당히 강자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전 세계를 휩쓸며 다른 언어권에서 한국어로 된 가사를 부르고 한국어만 나오는 영화가 아카데미 사관왕을 타는 등의 감동을 함께 나누었죠. 또 한국은 지정학적 이점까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대양과 대륙을 연결하는 반도라는 특성입니다. 심지어 한반도는 세계 강대국이라 불리는 중국, 러시아와 연결되어 있고 해양으로는 가까운 거리에 일본이 있고 미국의 이해관계가 얽혀있죠. 거기에 세계 삼 위의 경제 영토를 보유한 무역 대국으로서 무시할 수 없는 경제적 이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신남방 정책을 동시에 펼치고 있어 경제 영토가 더 넓어질 예정입니다. 여기서 경제 영토가 넓어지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경제 영토가 넓어지면 많은 나라들과 연결이 되어 타국이 우리나라를 거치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하겠죠. 우리나라는 첨단 산업의 허브부터 아이티 강국, 소프트파워, 지리적 경제적 이점뿐만 아니라 유사시를 대비한 중국과 일본을 찌를 수 있는 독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도 군사력 육 위의 군사 대국이지만 비상시를 대비해 미래 첨단 국방력까지 준비 중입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 많은 침략과 경제적 위기가 있었지만 한국인 특유의 끈기와 위기대처 디엔에이로 이겨냈고 성장했습니다.
Zombie Apocalypse.